네, 오늘 이 계시록 11장은 두 증인에 관한 말씀인데요. 여기 3절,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라. 내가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라. 왜 권세를 주십니까? 복음을 감당하는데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선지자들이 맨날 회개하라 외치니까 사실 괴롭잖아요. 듣기 싫고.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거부하고 도전하고 박해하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두 증인들이 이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기간이 어떤 기간이냐면 환난의 때. 그런 마지막 환난의 때 우리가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고 그 대적들과 영적 전쟁을 싸우면서 영혼들 구원하는 일을 하려면은요, 내 힘 가지고 안 돼. 내 힘 가지고. 누구의 힘으로 해야 돼요? 성령의 힘으로 하셔야 돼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뭐 환난의 때에도 이 사람들이 막 영적 싸움을 싸워가면서 복음을 전했지만 결국은 이제 복음을 마칠 때쯤 되니까 무저갱에서부터 무엇이 올라와요? 짐승이 올라와요. 짐승은 적그리스도거든요. 적그리스도가 하는 제일 첫 번째 일은 주의 복음 전파되지 못하도록 박해하는 거예요. 그래 여기 보니까 막 이제 두 증인이 뭐 죽음을 당해가지고 시체가 성에 막 뒹굴고 막 그런 일이 일어나는 말씀이 여기 있는데, 그것이 다가 아니라 3일 반이 지난 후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저들을 생기를 보내서 다시 살리세요. 다시 살리셔서 저들이 벌떡 일어나서 그 다음에 하늘로부터 음성이 와가지고요, 이리 올라오라. 그러니까 하늘로 올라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광경을 보고 사람들이 다 두려워했다고 그랬어요. 이게 무엇을 말합니까? 그 고난과 희생은 절대로 헛되지가 않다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다시 이기고 승리하게 하시는 그러한 때가 온다는 것을 반드시 믿으라는 거예요. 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면 이런 모든 역사들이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 했어요? 보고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렸다고 그랬어요. 이게 뭐냐면 저들도 돌아와요. 그거 보고. 절대로 우리가 뿌리는 복음의 씨앗은 절대로 헛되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고난 가운데 오히려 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 이 두 증인이 걸어가는 쭉 여정을 보면은요, 예수님 닮았어요. 그렇잖아요. 예수님처럼 이들도 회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다 이 회개 복음 전하다가 고난을 받으셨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셨어요. 이 사람들도 두 증인도 죽임당해요. 죽임당해. 예수님처럼 다시 살아나잖아요. 고난당하고. 꼭 그 예수님 닮았어요. 예수님 닮았어요.
증인은 누구냐? 예수님 닮은 사람이에요. 금년 한 해도 변함없이 우리가 열심히 희생하고 헌신하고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또 헌신하면서 애쓰고 드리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이 풍성한 열매가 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이 주시는 결실이 있다. 절대로 헛되지 않다 하는 이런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이거 사명 감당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주님을 드러내는 산증인의 사명도 이 두 증인처럼 감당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이 되시고 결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